두식이주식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알테오젠을 여러분들께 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지금 현재 16만원에 가 있는데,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5만원이 되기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것을 통해서 알고 있었는지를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릴 거예요. 어떻게 두식이는 이런 종목을 제주반도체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HLB도 그렇고 알테오젠도 그렇고 어떻게 뽑아낼 수 있었는지를 제가 지금부터 다 공개를 하려고 해요. 자, 제가 오늘부터 기업 분석을 어떻게 해서 이 종목을 뽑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알테오젠 추천가가 있어요. 여기 다 보이시잖아. 2023년 8월 7일에 제가 이것을 48,000원에 추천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48,000원이라니까. 왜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보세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 또 보시면 제가 6만원에 또 한 번 추천드렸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9월달입니다. 6만원이에요. 6만원. 자, 주석 엔지니어링도 3만원에 또 추천드렸죠. 자, 보시면 알테오젠 또 알테오젠이다. HLB그룹주 알테오젠, HLB들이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와 제약바이오는 원래 코스닥에 2차전지가 없을 때 챔피언들이고 그들이 제자리를 찾아갈 겁니다. 이렇게 써놨죠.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면 내 텔레그램에 들어와 있었으면, 자, 여러분들 4만원대에 그리고 6만원대에 또 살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모아가실 수 있게끔 제가 추천을 다 드렸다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분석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자, 이 알테오젠이 지금 이 ALT-B4라고 해가지고 알테오젠의 이 기술력이 원천 기술입니다. 자, 그것이 세계적으로 딱 두 개의 회사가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알테오젠이에요. 자, 지금 재무제표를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시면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2분기에 실적이 좀 공개가 됐는데, 아, 정말 실적이 좋았어요. 제가 그래서 이 2분기 실적이 여러분들 언제 나오죠? 정확하게 말하면 6월 30일이 2분기가 끝나는 시점이에요. 이것은 8월 15일 전까지 재무제표가 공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재무제표와 실적을 공개를 하는 걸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던 것도 9월하고 8월이에요. 여러분들 보세요. 다 지금 공개가 될 쯤에 제가 이거를 말씀드렸는데 이것이 8월 한 3일인가가 실적이 나와서 2분기 실적을 봤는데, 자, 여기 보시면 ROE가 60%가 넘게 나옵니다.
최근에 제가 ROE 해서 좋은 기업을 고르는 법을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드렸죠. 자, 이 기업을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자, 이 기업은 적자가 나올 때도 있다. 그런데 이 기업을 보게 되면 매출이 나오기만 하면 역대급 ROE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매출만 꾸준히 있으면 이 회사는 기술력과 이익을 전환하는 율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매출만 꾸준할 수 있다면 투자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매출만 나오면 영업이익이 나오는 회사니까. 자, 나오잖아요. 그만큼 원가율이 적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2분기의 실적이 너무나 잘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때 재무제표를 분석을 아주 꼼꼼히 했어요. 자, 반기 보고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반기 보고서에 가보면 여기 보시면 ALT-B4라는 요런 파이프라인이 있어요. 자, 이 파이프라인이 주요 제품입니다. 알테오젠의. 그런데 갑작스럽게 이게 2023년도 반기에 찍힌 매출과 이 수출이 놀랍습니다. 순간적으로 이렇게까지 많이 매출이 올라버렸다는 거예요. 보시면 2021년도에 1000만 달러가 기록이 됐는데 23년도 반기에 3,400만 달러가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실적을 보고서 어떤 회사가 이 제품의 기술을 사가서 이렇게 실적이 나올 수 있었는지가 너무나 궁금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쭉 보니까 뭐 이렇다 할 부분보다는 가장 중요한 건 이 ALT-B4 이 기술이구나. 자, 이 기술이 어디로 납품되는지를 좀 봐야겠다. 그래서 밑에를 쭉 가봤어요. 그러니까 없어요. 뭐라 그러냐면 여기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회사 또는 그 종속회사의 영업기밀 또는 계약상 비밀 유지 의무에 위배하여 관련 내용을 공시할 경우 현저한 손실을 초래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사안을 생략하였습니다. 자, 즉 영업기밀상 어떤 회사로 2분기에 이 매출이 나왔는지를 공개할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주 현황을 또 봤어요. 그랬더니 기술 용역이 있고 이것이 23년도 말까지 수주 잔고가 여기 지금 보시면 이만큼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진행률이 39.2%이기 때문에 나머지 60%에 아직 실적이 아직 알테오젠한테 찍히지 않았구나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렇다면 실적이 하반기에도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왜? 23년도 말까지 계약 기간이 있는데 절반을 2분기에 인식을 해서 저 정도 매출이 나왔는데 당연히 하반기에도 이 정도 이상의 매출과 실적이 찍히겠구나를 예상을 하고, 이 기업이 어딘지 아직 말은 안 했지만 이 기업이 어딘지가 궁금해졌습니다. 지금은 다 아시겠죠? 머크입니다. MSD 머크가 다 나왔지만 이 당시에만 하더라도 이 가격이 보시면 이제 이 가격이 지금 15만원, 6만원 되니까 머크사와 독점 계약까지 소식이 나왔지만 6만원이 되기 전에 이때 알테오젠만 하더라도 머크사일지 아니면 사노피일지 어딘지 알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당시 기사를 제가 하나 봤던 게 있는데 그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기사는 2023년도 5월에 나온 거예요. 그러면 2분기 실적이 나오기 전에 이런 소식이 기사로 먼저 나왔죠. 재무제표를 알 수 없는 부분이 여기에 굉장히 많은 힌트들이 있었습니다. 이 힌트를 왜 제가 이 소식을, 기사를 왜 제가 신뢰도를 갖고 이 기사를 봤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기사는 굉장히 신뢰도가 있었던 소식이었습니다. 어떤 기사들을 보면 신뢰도도 없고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도 모르게끔 이제 기사가 형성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알테오젠의 이 기사는 굉장히 신뢰성이 있었다는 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자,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제약바이오 컨퍼런스 바이오 USA에 참가해서 이 소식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기자가 가서 어떤 기업들과 논의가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기사는 굉장히 유의미한 기사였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알테오젠은 자, 이 세 구간을 좀 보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이 히알루로단이 이제 이 ALT-B4라고 불리는 정맥주사, 이게 아까 주요 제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것이 바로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바꾸는 기술인데, 이게 지금 어떤 게 좋냐면, 자, 특허 관점에서 2040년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많은 기업들이 지금은 다 나왔던 소식이지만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정말 글로벌 빅파마에서 노릴 만한 기술이겠구나. 왜? 글로벌 빅파마들도 다 특허 보호를 받고서 신약을 내는데 그 신약이 만료가 되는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시장의 독점자들이 어떤 경쟁자들의 진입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런 알테오젠의 기술을 가지고 한 단계 점프해가지고 기존에 있던 약보다 조금 더 좋을 수 있다면 결국은 이거보다 이거를 원조를 사게 돼 있어요. 심지어 이건 기술이 진화를 또 했다고 사람들은 인식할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2040년까지 이 빅파마들이 수익을 보장받기 위해서라도 알테오젠을 찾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셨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알테오젠이 지금 ALT-B4로 6조 6천억 원이 넘는 기술 수출을 이뤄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큰 두 건은 계약상 회사 상대를 밝히지 않았지만 이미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사노피였고 하나는 머크와 체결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 여기 보시면 이제 산도스라든가 뭐 이런 지금 인타스 파마슈티컬스 이런 거 보면 이 계약 금액이 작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 단위가 나오는데도 이 4조 7천억을 머크와 계약한 것으로 추정한다는 것은 굉장히 현실도가 있었던 분석이에요. 왜 그러냐면 머크에서 기술 이전료를 냈던 금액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밝혀낼 수가 있었던 거죠. 그렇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주요한 파트너로 글로벌 10대 제약사 2개와 추가 3개사와 미팅할 예정인데 글로벌 10대 제약사 2개가 여기 지금 있는 사노피와 머크로 지금 예정이었다고 밝혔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굉장히 앞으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겠다고 23년도 중반기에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아, 이것이 머크가 확실하구나. 머크에 대한 얘기를 홈페이지에 게시를 하면서 아, 이것이 머크였구나라는 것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아가기 시작하면서 수급들이 들어오고 터지기 시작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따라오셨어야 돼요. 뭐냐면 2분기에 왜 이렇게 매출이 잘 나왔을까? 이 2분기에 잘 나온 매출은 얼만큼 품질이 좋은 매출이었을까? 자, ROE. 제가 ROE 강조 많이 드리죠. ROE를 보시면 60%가 넘는 이익을 전환하는 이 힘이 있는 회사가 하반기에도 실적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게 확정이 됐고, 그것에 대한 기술 이전을 하는 회사가 머크인지 사노피인지 이런 것들이 지금 확정이 되다 보니까 이야, 이 대단한 이익을 내는 이 제품이 글로벌 제약사와 연결이 되는구나. 그러면서 독점 계약, 지금 기술 이전료 이런 것들 보면 상상을 초월하죠. 5천억, 막 6천억 이런 정도의 매출이 지금 잡히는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야, 이 알테오젠 어마무시한 기업이구나라는 거를 우리 국민들이 이제 알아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두식이 DS 가족 여러분들 어땠어요? 내가 이미 48,000원에 여기 잘 봐봐. 눈이 어두워도 이것이 보이셔야 돼요. 48,000원에 내가 제약바이오 추천드리고 HLB도 한 4만원쯤에 추천드렸던 것 같아요. 4, 5만원 안에서. 알테오젠 보세요. 48,000원에 추천드렸다니까. 지금 16만원이에요. 400%가 갔어. 그리고도 늦은 사람들 있을까봐 또 추천을 드렸어. 62,300원에. 자, 보세요. 다 있잖아. 또 알테오젠이다. HLB 그룹주 알테오젠. HLB들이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언제예요? 9월 14일이야. 이 텔레그램은 거짓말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나 많이 올라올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죠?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만 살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안 그렇습니까? 제가 그래서 알테오젠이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요. 머크와의 인수합병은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기업을 아시는 분들은 다 알아요. 뭐냐면 기술만 갖고 있는 회사는 먹지 않아요. 뭐하러 먹습니까? 잘 안 먹어요. 굳이 지금 당장 몇 조씩 내고 이 회사를 살 이유가 사실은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은 머크라도 머크사가 인수를 할 이유가 없어요. 기술만 갖고 있는 회사는 잘 인수를 하지 않습니다. 보통 어떤 회사를 인수하냐? 생산수단을 제대로 갖고 있는 회사를 보통 인수를 해요. 그리고 이제 인수하는 기업들이 어떤 게 있냐면 뭘 인수를 할 때는 본인들이 엄청난 기술을 갖고 있어. 그런데 이거를 대량 생산하거나 팹이나 파운드리 같은 거 그런 거를 인수해가지고 사실은 이제 이 자기네들의 기술을 확실하게 돈을 막 뻥튀기 갖고 벌 때 인수 같은 걸 많이 하지, 기술만 갖고 있는 회사를 보통은 인수를 하지 않아요. 그런 사례가 별로 없습니다. 물론 뭐 다른 경우는 있어요. 뭐 ARM 칩 기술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애플 칩 기술이나 이런 디자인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약간 논의가 되지만, 보통의 어떤 기술만 갖고 있는 회사를 큰 제약회사나 큰 업체들은 잘 먹지 않습니다. 왜? 기술 이전을 받으면 되니까. 이렇게 독점 계약하면 되는데 굳이 그걸 뭐하러 돈 주고 삽니까? 독점 계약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굉장히 많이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는 알테오젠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여기서는요, 사실 긴가민가한 시점이에요. 제가 지금 봤던 재무제표라든가 이런 기사라든가 바이오 USA에 참가하고 앞으로 좀 수주잔고가 2023년도에 얼마나 남아서 그게 현금화가 되고 이런 부분들을 분석하는 단계에서는 이런 주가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모든 소식이 나와서 주가가 16만원에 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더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가진 않을 거야. 왜? 다 아는 사람 다 알게 되면 여러분 그땐 이미 늦은 거예요. 일단은. 물론 추가적인 상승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야, 이거는 정말 많이 가겠다라는 충분한 이유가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단기간에 이 종목이 10조가 넘는 단기 2배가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 이게 정말 시총 10조, 20조 원까지 갈 것인가? 왜? 지금 시가총액이 8조 5천억이니, 죄송합니다. 시가총액이 8조 5천억이기 때문에 이게 10조까지 간다고 해서 이걸 투자할 이유는 없어요. 단 이게 20조까지 간다는 가정이 있으면 투자할 수 있죠. 그러려면 새로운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난 금요일날 나왔던 재료의 크기가 조금 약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이 매출을 이루어지는 그 단위가 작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 재료가 약간 약했기 때문에 그것이 지금 음봉으로 지난주 금요일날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제가 봐도 그래요. 이 알테오젠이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은 다 꺼놨다고 봐요. 하지만 여러분들 보세요. 이렇게 지금 갭이 나오면서 굉장히 큰 수급들이 막 터졌어요. 자, 제가 이 비슷한 종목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LIG넥스원도 갑작스럽게 고스트 로보틱스 얘기가 나오면서 이런 갭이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 이 갭 다 메우고 다시 올라갔죠. 분명히 알테오젠도 이런 시간들이 필요할 거예요, 이제부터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로 접근하면 되겠습니까? 알테오젠에 대한 소식이 유튜브에 엄청 나올 겁니다. 뭐 몇만 원 간다 엄청 나올 거야. 그렇지만 그거 믿고 지금 투자하시면 안 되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더 가더라도 이건 10조 찍고 내려와요. 어쩔 수 없어. 그럼 앞으로 10%, 15% 먹고 빠질 투자를 할 것인가? 아니면 10%, 15% 상승이 잠깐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하락을 견디고라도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15조, 20조를 이 회사와 같이 성장을 할 것인가? 이거를 선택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즉 급등이 이렇게 긴가민가한 구간에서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 제가 이런 말씀드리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땐 이렇게 터져야 된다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그런데 그게 나오게 되면 추가적으로 상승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가다가 결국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조금 더 갈 수 있어. 그렇지만 조금 더 간들 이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와가지고 한다면 정말 10%, 20% 먹고 많은 게임을 할 것인가? 아니면 10%, 20% 이후에 떨어져도 여러분들이 모아가면서 이 종목과 함께 성장할 것인가? 이거를 보셔서 나는 단기적으로밖에 투자를 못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알테오젠에 지금 들어가서 10% 정도 수익권을 보시고 가는데, 그 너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어디까지 내려갈지를 뻔히 보이는 종목은 이렇게 지금 손실은 이 정도에서 어느 정도 제한을 하고 수익은 이 정도까지 바라보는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수익이 이 정도까지밖에 바라봐지지 않고 손실이 나올 땐 이 정도까지 나오게 된다면 사실 이거는 굳이 접근해야 할 투자인가, 이런 거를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알테오젠 오늘 제가 정말 이 종목은 제가 4만원부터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정말 교육 추천주로도 강조드리고 작년 제 지지난번 교육 추천주가 바로 알테오젠인데 이 종목이 막 날아가니까 자, 이번 교육 추천주는 뭐였어? 날아간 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였어요. 더 갈 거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제 이것도 보세요. 결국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이렇게 가다 이렇게 가잖아. 이것도 더 갈 겁니다. 이건 아직 이게 지금 마땅치 않게 그렇게 크지 않아요. 막 단기 두 배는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단기 두 배 나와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단기 고점으로 볼 수 있는데 아직 15만원에서 30만원까지 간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알테오젠은 단기 두 배 갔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 8만원 기준에 하고 16만원, 9만원 기준에도 18만원, 여기 구간까지 갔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단기 고점으로 봐서 9만원, 10만원 기준으로 봐서 앞으로 제가 10% 정도 더 오를 수 있다고 했던 게 한 18만원 정도라는 거예요. 단기 두 배예요, 이거. 이렇게 갔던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 지금 어떤 종목이 또 있냐면 SPG가 그래요. SPG도 과거에 그렇게 올랐던 종목이에요. 단기 두 배. 뭐냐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터진 거. 자, 이게 이때 당시로만 넘어가도 이렇게 올라왔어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올라오다 이렇게 터졌어요. 자, 이게 이렇게 쭉쭉쭉쭉쭉 가다가 이렇게 터져서 단기 두 배로 2만원 대비 4만원까지 갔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코스모신소재. 코스모신소재도 제가 그런 차트라고 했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갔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래요. 이것도 이렇게 가다 이렇게 터진 거야. 근데 이건 3배를 갔어요. 그때 당시 2차전지가 워낙에 강하니까. 자, 이것도 이렇게 보면 이래요. 자, 여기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터진 거거든요. 그런데 조금 더 이렇게 가다 보면 이런 차트가 나오지. 이렇게 가다 이렇게 터진 거라고. 알테오젠도 그래서 단기 2배가 가서 추가적으로 뭐 3배까지 간다고, 너무나 재료가 커서 3배까지 간다고 봐도 그렇게 보면 20몇만 원까지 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사실 조금 투자, 그래봐야 근데 20, 30, 여기 기준에서는 앞으로 20, 30%밖에 안 돼요. 20몇만 원 간다고 해도 20, 한 2만 원 정도 간다고 쳐도 여기서 보시면 한 30% 정도면 벌써 20만 원이 넘어가는 수치예요. 그러다 보니까 20, 30% 보고 이 종목을 지금 매수하고 다시 눌려서 10% 다시 0까지 오느냐, 이런 부분이 사실은 이제 걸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이렇게 확실하게 눌려주는 구간들을 좀 맞이해야 돼요. 다 빠져가지고 급등을 채워주는 급락, 급등을 채워주는 급락, 이런 데를 확인이 돼야지 이렇게 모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